숫자 두 개를 근으로 하는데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두 수가 나오는 거 맞지? 2차항의 계수가 1일 때 2차 방정식 make. 무슨 지상렬이도 아니고 맞지? 이 영어를 썼어요. 이 make로 handling 해볼게. 2차 방정식 handling 하는데 지상렬이 흉내내고 있다. 일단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x제곱 앞에 1이기 때문에 안 적고 여기에 마이너스 해야 돼. 마이너스. 어? 마이너스. 그 다음에 두 수가 2분의 1과 2분의 3이었거든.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되나? 2가 되지. 2. 왜 2분의 4니까 2x. 지금 2차 방정식을 우리가 make 하고 있다. 메이킹이라 해야 되나? 메이킹. 그건 변비하기가. 그 다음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 하면 4분의 3이네. 플러스 4분의 3은 0. 이렇게 2차 방정식이 만들어져. 여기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게 포인트지, 포인트. 영어를 쓰지 말자. 포인트. 중요한 점이다. 중요한 점이다. 그 다음에 하나는 이런 게 있어. 2 플러스 루트 2하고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두 근이 무리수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두 근이 생기면 역시 x제곱 왜 여기 1을 주냐면 나머지 2, 3 들어가면 이게 번거롭거든. 영향을 미치니까 못 미치게 하기 위해서 1이라는 걸 아마 조건을 줄 거야. x제곱 여기 두 개 더하면 얼마 되나? 얘 없어지고 4지. 4에다가 마이너스 붙인다는 거 기억해라. 마이너스 맞지? 그 다음에 이거 합차 공식이네. 4 빼기 2니까 플러스 2. 이렇게 2차 방정식을 make 할 수 있다. 그치? 드리블. 지상렬이 흉내내는 것도 쉽지가 않네. 어우씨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2i. 허수가 등장하네. 하나 생각해보자. 허수도 2차 방정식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네. 난 몰랐다 라고 말을 하면 안 되겠지. 여기서 x제곱 앞에 계수가 1이니까 이렇게 적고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얘 없어지잖아. 얘 die 되고 die 되고 die die. 얘 die 되고 마이너스 2가 되는데 마이너스 2로 적으면 안 되고 부호 바꿔야 되니까 플러스 2. 오, 간만에 플러스가 등장했네. 그 다음에 여기에 합차공식 쓸 수 있어. 이것도. 복소수도 합차공식 쓸 수 있습니까? 예, 쓸 수 있습니다. 기억해라. 아무것도 알겠지만 복소수도 합차공식 쓸 수 있다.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. 그 다음에 4지, 마이너스 4지, 마이너스 4인데 i의 제곱. 이게 중요하네. 야, 오늘의 very point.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, 이제. i의 제곱은 i의. I가 제대로 하면은 만나서 1 낸다, 이 말이야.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이 있고, 마이너스 2, 곱하기 1이니까, 여기에 부로 바꿔주면 되지. 마이너스 1이 들어가서. 그럼 5네, 5. 자, 이렇게 2차 방정식이 생길 수가 있다, 이제. 그래서 두 근이 주어지고 2차 방정식 계수가 1일 때 2차 방정식 make up 하는 방법이다. Make up. Make up. 여기까지 하자.